이렇게 줄줄이 연결된다는 거를 감안을 하시면 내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근데 3학년 때 뭘 배워서 얹었어. 4학년 때 뭔가를 배워서 얹었어. 5학년 때 뭔가를 배워서 얹었어. 계속 얹잖아요. 그건 수의 범위가 커지는 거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는 새로운 원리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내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도구를 계속 가지고 가는 거야. 도구를 가지고 가는데 내가 다루는 세상이 달라진 거야. 수의 세상이. 어? 수의 세상에 점점 더 많은 아이템들이 등장을 할 것뿐이에요. 기본적인 도구는 똑같단 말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표 수학을 응원하는 이상한 수학쌤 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에 이 두 가지 사건을 같이 겪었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친구하고 중학교 1학년 친구하고 전혀 다른 단원을 공부하는데 똑같은 문제가 나타났어요. 제 눈에는 이 두 개의 문제가 똑같아요. 여러분 보이세요? 네. 두 문제가 동시에 같은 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설명을 해주면서도 야, 역시 수학은 정말 연결이 될 수밖에 없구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 이게 도대체 어떻게 연결이 된다는 거지? 이런 의문이 문득 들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도대체 연결이 되는 건지를 말씀을 정말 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또 잠깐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나눗셈 엄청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죠. 수학에서 정말 연산은 뺄래 뺄 수가 없는 그런 단원들인데 빼기를 훨씬 어려워해요. 그런데 이제 빼기라고 하는 거가 제가 자리가 중요하다 계속 얘기했어요. 자리가 중요하다. 제일 앞에 있는 애가 원래 있던 수, 그 다음 빼기 뒤에 있는 기호가 걔를 덜어내는 수, 그리고 마지막에 남는 수. 이게 이제 빼기였단 말이죠. 그리고 제가 이제 곱셈, 나눗셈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 이 곱셈, 나눗셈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엔 거꾸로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곱하기에서의 자리 몇 개씩 몇 묶음이라서 어떤 결과가 나왔고, 이 결과에서 다시 거꾸로 얘를 뒤집어서 거꾸로 나온 결과에서 몇 개씩 묶었는지 나눠서 한 묶음에 몇 개씩 확인하는 과정. 또 하나는 원래 마지막에 있던 이 결과에서 몇 묶음으로 나눠서 몇 개씩 묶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 같은 건가요? <laughs> 나 맨날 헷갈려. <laughs> 자, 다시 여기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곱셈 나눗셈 관계를 함수 그림으로 우리가 함수 박스로 얘기했었잖아요. 자, 이렇게 제가 자꾸 똑같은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이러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자꾸 내가 배운 거를 자꾸 자꾸 똑같이 써먹어서 그걸 자기 걸로 만드셔야 되거든요. 자, 제가 또 이제 한번 해볼게요. 함수 박스.
함수 박스 안에는 곱셈, 나눗셈이 다 들어있잖아요. 인풋, 들어오는 애가 있고 곱해진 애, 배수가 있고 그 다음 마지막에 나온 결과 아웃풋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몇 개씩 몇 배를 했더니 몇 개가 됐다. 이 마지막에 나온 게 이제 결과를 뽑아내는 게 곱셈이었고, 나눗셈은 반대로 결과가 나와 있는 게 있었는데 얘가 몇 배씩 묶었는지를 알고 있어. 그러면 이걸 나눠서 나온 몫이 인풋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몇 개씩 전체의 개수를 다 알고 있는데 이 전체 개수를 몇 개씩 묶었는지로 나눠. 그럼 몇 배가 됐는지를 알아내는 거. 자, 이 얘기를 제가 계속 했는데 이게 나눗셈에서만 끝나는 문제가 아니에요. 자, 왜냐하면 나눗셈은 제가 뭐로 연결된다 그랬죠? 분수로 연결된다 했잖아요. 근데 분수는 결국 내가 어떤 수 3 나누기 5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나눠 떨어지질 않죠? 이 상태를 그대로 둔 게 사실은 분수예요. 5분의 3. 3 나누기 5는 5분의 3이에요. 5분의 1이 세 묶음이 있기 때문에 5분의 3인데 이 5분의 3이라는 것 자체가 나눗셈이면서 곧 나눗셈의 몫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분수는 역시 마찬가지로 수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나눗셈이란 식이 그 속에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얘를 수기 때문에 이 수를 가지고 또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분수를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건 이 분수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완전한 수처럼 느껴지는데 그거를 다시 더하고 빼고 곱하고 나누기가 또 나온다는 얘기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아이들한테. 자, 그래서 우리가 분수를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이 분수도 나눗셈이 또 있다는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지? 자, 분수라는 것 자체가 나눗셈인데 그 안에서 또 나눗셈이 벌어져. 이 분수에서 파생된 수가 소수입니다. 분수의 분모가 2도 있고 3도 있고 5도 있고 4도 있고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네덜란드 30년 전쟁이 있을 때 그 장군 중에 한 명이 이걸 발명해낸 거예요. 그때 당시 네덜란드 용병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냥 그 용병들한테 월급을 줘야 되는데 계산이 너무 복잡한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발명하기를 분모가 10이네, 100이네, 1000이네 이런 애들을 갖다가 0.1, 0.01, 0.01처럼 소수로 만들자 해서 만들었던 거야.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5.1 이렇게 쓰지 않았어요. 첫 번째 점이다 해서 1하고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나타냈다. 두 번째 점이면 2하고 동그라미 이런 식으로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수는 발명된 수예요. 분수가 복잡했기 때문에 발명된 수. 그러니 이 분수라는 놈이 얼마나 많은 역사와 이 많은 스토리를 품고 있는 애냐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 분수 안에서 또 나누기가 또 나온다는 거지. 야, 환장한다. 자, 그렇게 해서 결국엔 우리가 그 나눗셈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분수를 하면 분수도 안 돼, 나눗셈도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다가 분수를 제대로 모르는 상태에서 소수를 했어. 분수도 몰라, 소수도 몰라.
근데 거기에 사칙연산이 계속 같이 나와. 환장하겠어. 그런데 얘가 중학생이 됐어. 거기에 음수가 나온 거야. 그럼 뭐 거의 멘붕이 오는 거죠. 이렇게 수의 범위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거예요. 여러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어려워한다기보다는 수의 범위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아이들이 익숙하지 않은 세계의 것들이 계속 나오는 거지. 중학교 3학년이 되면 무리수라는 게 나와요. 루트 2, 루트 3 이런 것들이. 걔네들 사이에 <laughs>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가 나오는 거예요. 우린 이것들을 통틀어서 실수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면 복소수, 허수의 개념이 들어가면서 복소수라는 수의 범위가 나오는 거야. 수의 범위가 확장되면서 아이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기 때문에 자꾸 기본 개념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문제 보세요. 자, 첫 번째 6학년에 나오는 문제가 분수의 나눗셈 단원이고 중학교 1학년의 유리수 문제지만 얘도 결국은 둘이 원리가 똑같은 거야. 수직선에 대한 문제잖아요. 아니 여러분 근데 생각 안 나? 나 지난번에 나눗셈 얘기할 때 수직선도 결국 뭐였어요? 나눗셈에 관한 거예요. 곱셈 나눗셈 표현한 그림 중에 하나예요. 보세요. 자, 제가 지금 6학년 거 보여드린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있죠. 거리. 거리. 이 거리를 몇 칸으로 쪼갠 거예요? 하나, 둘, 세 칸으로 쪼갰어. 여러분 수직선에서 혹시 칸의 크기가 다른 거 본 적 있어요? 수직선은 칸의 크기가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야 걔는 수직선이 되는 거야. 얘 봐요. 똑같은 수직선이지. 근데 얘는 마이너스 1에 출발해서 여기가 3인 거야. 그럼 당연히 거리가 달라지겠지. 이 차이라니까. 기본적으로 수직선이라는 게 나온다는 건 똑같다는 거지. 자, 그럼 수직선의 출발이 어디냐 이거죠. 짜잔! 초등학교 2학년 과정에 길이 재기가 있어요. 자, 자로 재는 게 처음으로 나오죠. 근데 처음에는 내 몸의 일부를 가지고 길이를 잰단 말이에요. 응? 그 2학년 1학기겠다. 그럼 처음에 몸의 일부를 갖고 길이를 재다가 얘가 불편해. 이거는 옛날 사람들도 다 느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나온 단위가 미터법이에요. 미터법. 응? 여기서는 센티미터부터 얘기하도록 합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자를 보시면 벨라 안 이쁘네? <laughs> 옛날에 우리 학원장 옛날 얘기 옛날에. 자, 이거 보시면 여기가 0이잖아. 그지? 여기 0인데 0이 안 써있고 1, 2, 3, 4 이런 식으로 써있잖아요. 이 한 칸의 크기가 다 어때요? 다 똑같단 말이에요. 한 칸의 크기가. 자, 이게 0이고 이게 1이야. 1이 두 개 모이면 2가 돼. 1이 세 개 모이면 3이 돼. 1이 네 개 모이면 4가 돼. 1이 다섯 개가 모이면 5가 돼. 1이 여섯 개가 모이면 6이 돼. 이렇게 되는 거거든. 한 칸의 크기가 똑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들을 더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전에 단위, 유닛에 대한 얘기했을 때 한번 했던 얘기거든요. 근데 이 한 칸의 크기가 같기 위해서는 결국 나누었을 때 몫의 크기가 동일하다는 거거든요. 나눴을 때 이 한 칸의 크기. 나누었을 때 한 사람의 가지는 몫. 이게 같다는 거거든. 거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결국엔 이 수직선의 원리도 나눗셈에서 출발하는 거야. 이거를 우리가 초등학교 2학년 때 길이 재기에서 배운단 말이에요. 그게 이거야. 자, 그런데 무조건 우리는 길이를 잴 때 어디서부터 재요? 0부터 재요. 0부터 재니까 0에서부터 3까지 떨어진 데까지 자를 재면 3cm 이렇게 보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출발이 0이니까 앞부분을 신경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0부터 3까지는 그냥 3cm가 되는 거야. 0부터 4까지는 그냥 4cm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 만들어진 교과서에서는 이게 스토리텔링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런 그림을 집어넣은 거예요. 2학년에서. 얘가 3cm고 얘가 7cm잖아. 그럼 얘하고 얘 사이의 거리가 얼마야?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뺨으로써 그 거리를 구했었단 말이죠. 지금 요거 한 칸의 크기가 1cm니까 1cm가 4개니까 4cm야. 이건 곱셈으로 표현을 한 거잖아요. 1, 1, 1, 1 또는 덧셈, 곱셈, 뭐 수가 커지는 건 곱셈 아니면 덧셈이겠죠? 요런 식으로 표현하지만 옛날에는 7cm에 3cm를 빼서 이 사이에 4cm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었다는 거죠. 여기서 출발하는 거예요. 이 한 칸의 크기가 모두 똑같다는 거. 근데 얘의 원리는 어디라고? 나눗셈이라고. 자, 우리가 그걸 모르는 거야. 얘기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자, 이게 길이었어. 그런데 4학년이 되면 소수를 배워요. 자, 처음에 3학년 애들이 소수를 되게 쉬워합니다. 왜냐면 분수와 소수라는 단원이 1학기 6단원에 있어요. 그런데 그 단원에서 10분의 1은 0.1 해가지고 그거 하나만 딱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1mm를 그걸로 가르쳐요. 0.1, 0.2, 0.3, 0.4 이렇게 가는데 0.1이라는 건 결국 1mm다. 그렇게 해서 그 길이 단위에서 소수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소수가 소수 두 자릿수까지 나오는 게 바로 4학년 2학기예요. 이건 이제 4학년 2학기 건데 여러분 보세요. 이 소수가 얘가 3.2예요. 얘가 3.21이야. 그런데 이 사이가 지금 몇 칸으로 되어 있나 자세히 보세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여덟 칸, 아홉 칸, 10칸. 애들 칸도 못 세는 애들 많아요. 칸 세는 거 연습시키세요. 자, 3.2에서 3.21까지 모두 10칸인 거죠. 이 10칸이 나와야 내가 한 칸의 크기를 아는 거야. 아니, 여기까지는 문제가 안 되잖아. 여기까지는 얘가 한 칸의 크기를 이미 알고 있잖아. 근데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왜 아니야? 얘는 한 칸의 크기를 안 주고 범위를 준 거예요, 지금. 그래갖고 너보고 한 칸의 크기를 구해. 그래서 얘를 알아내. 이런 뜻이 되는 거다. 이게 뭔 말인지 이해하시죠? 근데 이 한 칸의 크기를 애들이 구하는 걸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얘는 3.21이고 얘는 3.2잖아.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얼마가 되냐면, 이제 애들이 거리를 구할 때 그럼 어떻게 구하는지를 모르는 애들 굉장히 많아요. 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일단 빼줍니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고 하세요. 그럼 3.21에서 3.2를 빼는 걸 또 못하는 애들이 있어. 자리를 못 맞춰서.
그럼 이 자리를 맞춰줘요. 여기 뒤에다 0을 붙여줍니다. 이 뒤에다 0을 붙여서 3.21 소수 두 자릿수, 얘도 소수 두 자릿수라는 걸 맞춰주는 거야. 그럼 3.1에 3.20을 빼잖아. 그러면 0. 얼마가 돼요? 0, 1. 이렇게 되는 거죠. 어디서 어디까지가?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근데 그게 10칸으로 쪼개졌어. 아니 선생님 0.01도 작은데 어떻게 그게 10칸으로 쪼개졌나요? 그럼 얘를 다시 끝에를 0을 만들어서 소수 세 자릿수로 바꿔주죠. 그럼 여기 10이 보이잖아. 그죠? 그럼 요거 한 칸의 크기가 얼마야? 아, 걔는 0.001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10칸이 모이면 0.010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끝에는 0을 안 쓰기 때문에 0.01로 표시하는 거야. 이건 제가 나중에 다시 자세히 나중에 설명할 일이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간에 거리를 구했어요. 먼저 거리를 구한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한다? 걔를 10칸으로 나눈다. 그랬더니 0.001이 나왔다. 그럼 한 칸이 얼마야? 0.001이야. 그러면 얘가 0.001, 002, 003, 004, 005, 006이 되잖아. 그럼 얘는 0.006이 되는 거지. 따라서 이 자리는 0.6, 0.006 이렇게 쓰면 맞을까 틀릴까? 안 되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내가 구했어. 얼마야? 0.006. 자, 이렇게 거리를 구했잖아. 그지? 근데 이 상태로 쓰면 안 되고 얘네 둘을 어떻게 해줘야 돼? 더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왜 그전에는 안 했어? 그때는 이렇게 안 해도 애들이 직관적으로 알았어. 근데 지금 직관으로 해결이 안 되거든. 그래서 3.20에서 0.006을 더해줘서 이 자리는 뭐가 된다? 3.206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 틀을 이해하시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돼요. 애들 수직선 굉장히 어려워요. 자, 이 수직선을 보세요. 자, 거꾸로 들었네. <laughs> 자, 6학년. 6학년인데, 얘가 3분의 2고 얘가 2분의 5야. 얘가 작잖아. 어떻게 알아요? 3분의 2는 분자가 뭐 이런 거 하지 말고 얘 1보다 작잖아요. 3분의 3이 1이니까 3분의 2는 1보다 작은 수야. 얘는 2분의 5니까 2분의 2는 1이잖아. 걔보다 큰 수예요. 얘가 큰 거고 얘가 작은 거예요. 근데 갑자기 세 칸으로 나눈 다음에 얘를 이렇게 했잖아. 이게 나누기라고 지금 수직선 그림이. 한 칸 봐요. 한 칸, 두 칸, 세 칸. 이렇게 똑같이 세 칸으로 나눈 다음에 그 중에 두 번째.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 다 나눗셈이잖아. 그럼 일단 이 거리를 알아야 내가 나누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한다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고. 근데 분모가 또 달라. 그러니까 통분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게 5학년인, 그래서 5학년인 거야. 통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얘를 빼. 그럼 수가 나올 거 아니야. 수가 나오면 하나, 둘, 세 칸으로 또 나눠. 그지? 그럼 한 칸의 크기가 나오겠죠. 그럼 두 칸 갔으니까 얘가 그 크기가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서 더하는 거예요. 계속 똑같은 패턴이에요. 한번 볼까요? 자, 여러분, 제가 이거를 물론 칠판에 써서 하고 제가 이제 다른 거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겠지만 전 여러분이 이걸 계산하라고 지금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원리가 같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 그 다음에 세 칸으로 나눈다. 그 중에 두 칸이다. 거리를 구했으면 제일 첫 번째 수에다가 그 거리를 더해서 얘를 구한다. 이 같은 원리로 움직이는 거예요, 지금. 중학교 1학년 거 보실래요? 얘도 똑같아요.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의 차이인 거야, 그냥. 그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 그럼 솔직히 마이너스 1에서 3까지의 거리는 4잖아. 얘를 뭘로 나눈다? 3으로 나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또 분수 나오네. 그러니까 어려운 거야, 이게 그냥. 쪼갠 거 중에 한 칸이 3분의 4가 됐을 거 아니야. 그게 두 칸이니까 두 칸은 3분의 8. 그 첫 번째에다 3분의 8을 더하면 Q의 좌표. 이런 식으로 구하는 거예요. 자, 제 말이 지금 굉장히 어렵고 아마 이해가 잘 안 가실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될 포인트는 뭐라고? 제일 처음에 있었던 게, 얘 이게 3이고 이게 7이네. 하나, 둘, 셋, 네 칸, 4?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알려주면 좋다고. 봐봐요. 얘가 1cm가 4개, 이것도 되지만 7에서 3을 빼. 그러면 4가 돼. 얘는 왜 자동으로 4가 되는 거야? 한 칸이 1이잖아. 한 칸의 크기를 이미 알려준 거야. 2학년 한 칸의 크기를 알려줘. 왜 알려줬겠어? 얘는 이제 나눗셈을 배웠잖아. 아, 나눗셈도 배우지도 않네. 어? 나눗셈 언제 배운다 그랬어? 3학년 때 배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런 얘기가 안 나와. 근데 4학년이야. 너는 이미 나눗셈 배웠잖아, 너는. 그때 이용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큰 거에서 작은 걸 뺀다. 이 사이에 거리를 구했다. 그 칸으로 나눴다. 한 칸의 크기를 구했으면 내가 진행한 칸까지의 거리를 구한다. 처음 수에다 더한다. 계속 같은 원리가 반복이 되는 거야. 여러분, 이게 이런 연산 단원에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 그래프 해보셨어요? 그래프? 자, 여러분 이게 꺾은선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가로선과 이 세로선이에요. 보통 이제 세로선에 이런 그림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잘 보세요. 여기가 제일 처음에 0이고 그 다음 10이고 얘가 20이고 얘가 30이에요. 저는 이게 그림을 간단하게 그렸지만 대부분은 이게 표의 일부로 나타나죠. 그러나 결국은 이 선이에요. 근데 칸의 간격이 다 어때요? 똑같죠. 이것도 세워져 있는 수직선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수직선을 세워놓은 거죠. 그럼 자세히 보세요. 이 한 칸의 크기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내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거예요. 한 칸의 크기가 얼마인지를 알아야. 제가 또 흥분해서 이제 가까이 갔더니 머리가 잘려서. <laughs> 자, 다시 뒤로 갑니다. 자, 0에서부터 10까지가 있단 말이에요. 0에서 10까지. 근데 0에서 10까지가 있는데 얘가 지금 몇 칸으로 쪼개져 있어요? 5칸이에요, 여러분. 이게 5칸. 내가 선을 4개를, 이 사이에 선 4개를 긋잖아? 그럼 5칸이 되는 거야. 어? 자세히 봐봐요.
칸을 세봐, 칸을. 자, 숫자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선을 그었잖아. 그럼 칸은 5칸 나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이게 나오잖아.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 10부터 20까지도 5칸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렇게. 어? 그럼 5칸을 돼 있으면 한 칸의 크기가 얼마야? 아, 0부터 10까지는 10이니까 10을 뭘로 나눈다? 5로 나눈다. 10을 5로 나누면 얼마다? 2다. 그래서 한 칸의 크기가 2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20에서 10을 빼. 그럼 얼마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거리가 10인 거지. 10을 뭘로 나눈다? 5로 나눈다. 그러니까 또 2. 계속 같은 원리가 반복되는 거야. 와, 그래프에도 나누기가 나와? 당연하지. 좌표에도 나누기가 나오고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수직선은 한 칸의 크기를 제대로 구한다. 그것만 딱 알아도 완전 이거 끝나는 게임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줄줄이 연결된다는 거를 감안을 하시면 내가 초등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 근데 3학년 때 뭘 배워서 얹었어. 4학년 때 뭔가를 배워서 얹었어. 5학년 때 뭔가를 배워서 얹었어. 계속 얹잖아요. 그건 수의 범위가 커지는 거야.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라는 새로운 원리가 들어간 게 아니에요. 내가 어렸을 때 배웠던 그 도구를 계속 가지고 가는 거야. 도구를 가지고 가는데 내가 다루는 세상이 달라진 거야. 수의 세상이. 어? 수의 세상에 점점 더 많은 아이템들이 등장을 할 것뿐이에요. 기본적인 도구는 똑같단 말이야. 어? 수직선이라는 애도 하나의 도구인 거예요. 걔도. 걔 수직선이라는 것도 하나의 도구인데 여기에 쓰이는 수가 달라졌을 뿐이지 걔의 기본적인 원리, 한 칸의 크기가 동일하고 그 한 칸의 크기를 알기 위해서는 결국 나눗셈이라는 애를 동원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똑같다는 거야. 여러분 이런 거 그냥 보지 마시고 얘네들 사이에 어떤 공통점들을 자꾸 찾아내셔야 돼요. 그런 공통점들을 찾아내잖아? 그런 공부하는 과정이 확 주는 거예요. 그런 훈련을 자꾸자꾸 해보세요. 이거 엄청 재밌는 일이에요. 이런 게. 내 애들 눈에 바로바로 보이면 좋은데 바로 안 보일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좀 도와주면 좋지. 이런 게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를 그럼 또 제가 과제를 내드릴게요. <laughs> 부담 갖지 말어 또. 아우, 쑥샘TV 들어가면 맨날 숙제 내주더라. 아우, 나 부담스러워서 못 듣겠어. 이러지 마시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세요. 내 생활로 끌어와야 될 거 아니야. 같이 유튜브 보면서 되게, 되게 재밌게 공부했어. 공부했는데 나만 알면 뭐해. 결국 내 새끼가 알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거를 생활로 끌어들여 봅시다. 자, 문제집 또는 교과서 또는 수학 익힘책 뭐 상관없어요. 거기에서 이와 유사한 수직선에 관한 거 하나를 풀어보는 거를 한번 목표로 삼아봅시다. 정말 그 안에 한 칸의 크기가 다 똑같은지. 아, 이걸 찾아도 되잖아. 1학년 친구들에도 자료의 표현에 보면 그게 나오겠다. 그래프 한 칸의 크기가 똑같아요. 우리가 거기다 동그라미를 그릴 뿐이지. 와, 이거 한 칸의 크기가 똑같네. 자꾸 주지시키는 거야. 어머, 이거 한 칸의 크기가 똑같네. 얘가 나중에 이렇게 연결된대. 선생님이 그러는데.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셔도 되고, 어머, 초등학교 5학년인데 수직선 문제가 나온 거야. 응? 소수의 나눗셈 문제였어. 세상에 이게 웬일이니? 야, 우리 이 문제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그거랑 되게 똑같지 않냐? 이런 얘기해도 되는 거지. 너 한번 찾아봐. 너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우리 이런 거 할 때, 자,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다. 거리를 구했어. 그럼 거리를 구한 다음에 칸의 수로 나눈다. 그럼 한 칸의 크기가 나오네? 내가 가고자 하는 지점이 몇 칸인지 체크해서 그 수만큼을 더한다. 그 다음 제일 앞에 있는 수에다 이 거리를 더해서 이 점을 구한다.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라고. 이런 방식이라고. 응? 아우, 진짜. 여러분 이거 꼭 해보세요. 당장 오늘 안 해도 돼. 내일 해도 돼. 모레 해도 돼. 그리고 기억해놨다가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꼭 어떻게 어떻게 했어요. 나는 잘 안 돼요. 뭐 이런 거 있으면 남겨주시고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많이 많이 물어봐 주세요. 제가 바로바로는 댓글 못 달아드려도 이틀에 한 번씩은 꼭 달고 있습니다. <laughs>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